찍는다고?
아, 빨리 준비해. 말하지 말고. 바지도 아직 안 입고 있는 게 뭐냐고.
나도 안 입었어. 나?
응.
엄마 지금
아니 둘 아니 엄마는 그렇게 일찍 일어나서 여태까지 왜 뭐 눈썹 하나도 안 그리고 뭐 했어? 귀엽다 여야.
그치? 아, 너무 비 오면 안 되는데.
나는 딱 이십 분 만에 준비 다 했잖아.
자랑이다 그래. 자랑이십니다.
삼십 분. 삼십이 분.
과일 좀 챙겨라 동이야. 어떻게 여기다가 가져갈 거. 그거 앉아가지고 시간만 보내지 체크하고 있으면 어?
담당 담당이 있는 거지 각자.
너는 뭐 담당이냐?
가이드잖아.
지금 이 순간에.
지금 이 순간에. 나는 나가고 나서야 앞으로 내 담당이 있는 건데 뭐.
아 그럼 과일을 나 내 담당이라고? 나 지금 바쁜 사람이?
그럼.
씻었는데?
엄마 엄마는 그럼 오늘 하루 종일 밖에 나가서는 하는 게 없잖아.
그냥 돌아다니 따, 따라다니는 게 일이지 엄마는.
그 일이 아니지. 그, 그 따라다니는 거 데리고 다니는 게 내 일.
아니,
얘 엄마 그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뭐?
십계명 이런 거?